자, 세 번째. 세 번째 돌려보겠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! 자, 일단은 엘리시움의 준용님이신데요. 큐브 십만 원에 눈장식 레전더리를 목표로 하고 계십니다. 장큐 세 개부터 던지고 블랙큐브로 다 가보겠습니다. 자, 일단 장인의 큐브 세 개부터 하나, 둘, 셋. 아우씨, <laughs> 안 갔어. 아니야, 아니야. 이거, 이거는 안 돼. 블랙큐브로 갈게요. 무조건 레전더리다. 일단 열 개 안에 유니크를 가주면 좋겠어요. 사십 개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오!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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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갔다, 갔다. 애프터 아, 누르겠습니다. 스물여섯 개 남았나요? 레전더리 한번 보내볼게요. 가자. 이거 스물여덟 개였네. 세 개, 두 개.
Nope.
피스를 하라는데 갑자기? <laughs> 근데 마스터피스 없으시잖아요. 어, 있어. <laughs> 역회로 가시죠? 알겠습니다. 역회로 가서 피스할게요. 지존 궁수 짱짱? 뭐 나랑 닉네임 비슷한데? 어, 잠깐만, 이거 내 캐릭터 아니야? <laughs> 이거 뭐야? 이거 내 캐릭터 같은데? <laughs> 근데 아, 이분 근데 약간 코디가 되게 특이하시다. <laughs> 일단 마스터피스를 한번 해보고요. 첫 번째는 벚꽃우산을 넣고 신발을 넣겠습니다. 플레임워크 넣어서. 자, 첫 번째, 자, 염원을 담아서 하나, 이거는 확대 안 해도 되겠죠? 확대 안 해도 되겠죠? 하나, 둘, 셋. 아, 킵이라고요? 이걸 킵이라고? 아, 그래요? 아, 그럼 일단, 아, 돌이야. 아, 오케이. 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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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. 돌, 오케이, 돌, 오케이. 자, 다시 넣겠습니다. 이번에 블랙라벨 아니면 마라벨 뜨죠? 무조건 돌, 마라벨을 목표로. 한번, 둘, 하나, 둘, 셋. <laughs> 잠깐만, 해코 떴어. 해코 떴어.
아, 이거 떴다. 아, 일단 신고. 아, 신고하지 마. 구독해주세요. 자, 얘는 일단 갖고 가고, 그 다음 우산을 넣어서 똑같이 플레임워크 넣을게요. 자, 역해예요. 아, 오해하실 수도 있는데 역해입니다. <laughs> 자, 두 번째 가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아기곰 밤산책은 돌리겠습니다. 이거는 필요 없으니까 돌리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아, 여러분들 단합력, 아, 왔답니다, 오늘. 자, 무조건, 무조건 돌릴게요. 하나, 둘, 셋. 어, 뭐야? 어, 뭐야? <laughs> 잠깐만. 이게 뭐야? 어, 유하. <laughs> 어, 뭐야, 이게. <laughs> 이게 어떻게 된 거야? 이게 어떻게 된 거야? 아니, 무슨 수료가 두 개 나왔어. 해명이요? 어, 저 잘 모르겠습니다. 나도 안 뜨는데 왜 그래? 이게 내 거 아니야? <laughs> 그리고 이렇게 잘 떴지만 제 거 아닙니다. 자, 세 번째. 세 번째 돌려보겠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. 뭐야? 아, 구독 취소하지 마. 구독 취소하지 마. 미안해, 미안해. 내가, 아, 근데 어떻게 나 잘 띄워줘야지, 나는. 자, 일단 네 번째 가겠습니다. 자, 하나. 아니, 내 것도 아니야. 아니, 내 게 아니야, 내 게. 왜 내 게 아닌데 구독 취소를 한다는 거야? <laughs> 나랑은 아무것도 없습니다. 내가 뭐, 뭐, 내가 뭐 얻어가는 게 뭐 있어. 아니야, 아니야. 자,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헉? 자, 죄송합니다. 아, 구독 취소. 아, 나 상처받아. 상처받아. 구독자 삼백 명 빠졌다고? 아, 하지 마세요. <laughs> 일단 캐시잡에서 한 번만 더 해보라고 하시는데? 일단은 마라벨 삼 개월짜리, 삼 개월짜리. 근데 이제 들어가니까 상관없겠죠. 마라벨은 삼 개월이에요. 삼 개월. 마스터피스로 별의 기록서 넣은 다음에 니삭스 별 구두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 그래, 이제 슬슬 약발이 끝난 것 같긴 해. 아, 무키라고요, 이거? 어, 이것도 비싸? 아니, 뭐 이렇게 비싸는 거 다 비싸? <laughs> 아, 본주분이 신발끼리 해달라고 하니까 신발끼리 하겠습니다. <laughs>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가자. 하나, 둘, 셋. 야, 내가 방금 집어넣은 게 나오면 어떡해. <laughs> 아이, 뭐야. 자, 신발 마지막이야. 찐막. 자, 하나, 둘, 셋.
어, 이게 뭐야. 자, 어떻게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마스터피스를 네 번 했었는데 <laughs> 수려헤어 쿠폰이 세 개가 나왔고 마라벨이 하나 나왔어요. 물론 뒷심은 조금 딸리긴 했었는데 미친 것 같아. 큐브가 메인이 아니었어. 요게 메인이었어요. 잘 쓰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기까지 하고 접속 종료할게요.